시편 육십육 편. 만유의 주 나의 주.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광스럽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니이다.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셀라. 와서 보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행하신 일을. 그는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그곳을 걸어 건넜으며 우리는 거기서 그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영원히 권능으로 다스리시며 그의 눈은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패역한 자들은 스스로 높이지 말지어다. 셀라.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는 우리 영혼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발이 흔들리지 않게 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은을 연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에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넉넉한 곳으로 인도하셨나이다. 내가 번제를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며 주께 나의 서원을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바란 것이요 환난 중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살찐 짐승의 번제를 주께 드리며 수양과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여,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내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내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참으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